반갑습니다. 경성다육입니다. 네, 십일월 이십일일 오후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오후 영상에는 총 열다섯 번호의 아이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음, 첫 번째 아이들부터 소개시켜드립니다. 아, 첫 번째 아이들은 이십일 다시 십육 번 마리아 복륜금 아이들인데요. 음, 화면에 보이다시피 총 세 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쌩얼 아이 하나, 네, 철화 아이 둘, 이렇게 세 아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 첫 번째 아이부터 소개시켜드립니다. 음, 어, 쌩얼 아이인데요. 이 아이, 아, 수형도 상당히 반듯하고요. 입장에 보이는 이런 색감, 그리고 이렇게 또 전체적인 이런 밸런스가 상당히 또 괜찮게 나오고 있는 아이입니다. 옆쪽에 보이는 모습도 이렇게 반듯하게 나오고요. 속 얼굴 안쪽부터 바깥쪽까지 예쁜 복륜 색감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 뿔이 튼튼하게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또 반듯하고 예쁜 얼굴, 네, 가지고 있는 쌩얼 아이 하나가 포함되어 있고요. 그리고 네, 그리고 네, 철화 얼굴, 네, 가지고 있는 아이 이렇게 중간에 엮임 만들어지고 있고요. 옆쪽에 층수 올라가면서 네, 가지런하게 모습 만들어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전체적으로 예쁜 색감, 네, 나타나고 있는 아이고요. 네, 철화 아이 또 하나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 아이는 요즘에 요런 아이들 많이 생기죠. 네, 보이실 텐데 이렇게 요즘 계절적인 영향이나 환경적인 영향 때문에 이렇게 생장점 자체가 상당히 또 나뉘면서 엮임이 틀어지는 듯한 요런 수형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요 아이는 이렇게 약간 분지되는 듯한 요런 모습을 가지고 있는 아이고요. 음, 옆쪽에 보이는 모습, 네, 앞쪽, 아래쪽에, 어, 뿌리도 튼튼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세 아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음, 이렇게 철화, 마지막 아이 철화까지 보여드렸고요. 오늘 쌩얼 아이 하나, 철화 아이 둘, 이렇게 모둠으로 구성해봤습니다. 네, 첫 번째 번호 이십일 다시 십육 번 마리아 복륜금 가격 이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두 번째도 모둠 준비해봤습니다. 이번 모둠은 총 육 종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십일 다시 십칠 번 모둠 소개시켜드립니다. 아, 첫 번째 아이는 아, 음, 에스피아이인데요. 요 아이는 예전부터 어머니가 또 키워오시면서 또 번식하시고, 네, 자고받고, 네, 하셨던, 음, 아이라서 요 아이는 정확하게 이름은 제가 알지를 못하겠습니다. 음, 환엽성의 엽성을 가지고 있고요. 입장으로 보면 약하게 이렇게 줄무늬가 보이면서 약간 호피기가 보이는, 네, 그런 느낌을, 네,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첫 번째 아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보통 제가 에보니 금으로 소개를 시켜드렸던 아이고요. 입장 짧게 나오면서 약간의 회색 톤을 띠는 이런 색감이 상당히 또 <clears throat> 따글따글하다 그래야 될까요? 요런 느낌의 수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상당히 또 반듯하게 성장하는 아이들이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이 아이도 커팅 가능한 층수 보이면서 음, 위쪽에서 보면 예쁜 얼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 아이 에보니 금 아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어, 요 아이는 제가 한 번씩 예, 보여드렸던 아이인데 환염 마리아 아이입니다. 보통 제가 환염 마리아라는 이름으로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아직까지는 아래쪽 입장에는 살짝 짙은 녹을 가지고 있지만 후발성으로 얼굴 안쪽부터 색감 나오면서 상당히 또 통통한 입장, 예쁜 얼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아이고요. 그리고 네 번째는 몰개인 근무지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얼굴 반듯하고요. 얼굴에서 아래쪽 입장, 요 입장에 살짝 상처가 있는데 좀 더 대품으로 키워보시고 한번 또 커팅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번째 아이는 몰개인 근무지 아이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마리아 복륜금 쌩얼 아이인데요. 이 아이 상당히 또 반듯한 얼굴, 예쁜 어, 수형 가지고 있습니다. 위쪽부터 아래쪽까지 전체적인 색감도 깔끔하게 나오고 있고요. 이 아이는 아래쪽에 보면 이렇게 커팅 가능한 층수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전체적인 사이즈도 괜찮은데요. 지금 전체적인 사이즈는 지금 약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아이는 마리아 복륜금 쌩얼 아이고요. 그리고 마지막 아이, 여섯 번째 아이는 어, 쌩얼에서 철화로 가고 있는 아이입니다. 엮임 만들어지면서 좌우 대칭은 반듯하게 나오고요. 아래쪽에 층수가 높은데 이 아래쪽에 지금 자구 하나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쌩얼에서 철화로 가고 있는 아이. 네, 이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팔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네요. 네, 육 종 아이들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이십일 다시 십칠 번 모듬 가격 삼만 오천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이십일 다시 십팔 번 순수 마리아입니다. 네, 순수 마리아. 아, 이름처럼 상당히 또 깨끗한 색감을 보여주고 있는, 네, 순수 마리아 아이인데요. 음, 오늘은 순수 마리아 세 아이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음, 다양한 사이즈, 다양한 가격대의 아이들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또 괜찮은 아이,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으면 네, 좀 해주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이십일 다시 십팔 번 순수 마리아 아이고요. 입장으로 보이는 이런 색감이나 수형이 상당히 또 깔끔하게 나오고 있는 네, 순수 마리아 아이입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층수도 높게 나오고 있고요. 전체적인 색감이 네, 순수 마리아 이름답게 이렇게 깨끗하게 나오고 있는 네, 순수 마리아 아이입니다. 이 아이 뿌리 잘 나와 있고요. 지금 사이즈는 약 칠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이십일 다시 십팔 번 네, 첫 번째 순수 마리아 가격 십삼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두 번째 순수 마리아입니다. 이십일 다시 십구 번 순수 마리아입니다. 네, 이번 아이도 순수 마리아 아이인데요. 음, 위쪽에서 보면 이렇게 반듯한 얼굴, 네, 가-, 보여지고 있고요. 네, 쭉 뻗는 입장 수형, 음, 높은 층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입장으로도 큰 상처 없이 네, 깨끗하게 입성 보여주고 있는 네, 순수 마리아 아이고요. 이 아이도 위쪽에서 보면 이렇게 반듯한 네, 수형에서 음, 상당히 또 어, 깔끔한 네, 밸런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층수 높아서 이 입장이 일 층이고요. 이 층, 삼 층 이렇게 층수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 순수 마리아 아이고요. 이 아이는 지금 사이즈 지금 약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십일 다시 십구 번 순수 마리아 가격 십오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이십일 다시 이십 번 순수 마리아입니다. 네, 세 번째 순수 마리아 아이고요. 어, 다른 아이들보다는 확실히 이렇게 사이즈가 크게 보이는 아이입니다. 쭉 뻗는 잎장 수형 가지고 있고요. 얼굴도 반듯하면서 순수 마리아만의 특징인 하얀색의 이런 색감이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돌고 있고요. 이 아이 전체적으로도 잎장에 손상 없이 이 아이도 깨끗하게 잎성 표현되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네, 이렇게 층수 일 층, 이 층, 삼 층 이렇게 층수 올라가고 있고요. 위쪽에 얼굴이나 전체적인 이런 방향에서 상당히 또 밸런스가 괜찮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 아이도 뿔이 굉장히 튼튼하게 나와 있고요. 사이즈가 괜찮은 네, 순수 마리아 세 번째 아이입니다. 네, 이 아이는 지금 사이즈가 약 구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이십일 다시 이십 번 순수 마리아 가격 십칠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이십일 다시 이십일 번 네, 설백 마리아입니다. 이십일 다시 이십일 번 설백 마리아. 아, 상당히 또 설백 마리아만의 이런 깨끗한 느낌의 음, 색감을 보여주고 있는 설백 마리아 아이고요. 오늘도 네, 설백 마리아 아이들 네, 세 아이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아이가 첫 번째 아이고요. 속 얼굴 안쪽에는 예쁜 색감과 수형 잡아가고 있습니다. 음, 하지만 이 아이는 아쉽게 이 아래쪽에 잎장에 이렇게 상처가 있는데 이 점은 참고해 주시고요. 아래쪽에 이렇게 상처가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음, 하지만 얼굴 전체적인 밸런스는 괜찮게 나오고 있고요. 얼굴 안쪽에 보이는 이런 색감이나 수형은 상당히 또 깨끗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뿌리는 튼튼하게 잘 나와 있는 아이고요. 네, 첫 번째 아이 설백 마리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음, 이 아이 지금 사이즈는 지금 약 팔 센티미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십일 다시 이십일 번 설백 마리아 가격 십삼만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십일 다시 이십이 번 설백 마리아입니다. 네, 이번에는 네, 두 번째 설백 마리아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이렇게 반듯한 얼굴 그리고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색발현 나타나고 있습니다. 속 얼굴 안쪽에 이런 느낌 체크해 주시고요. 이 아이는 전체적인 얼굴에서 아래쪽 잎장 보면 이런 부분에 살짝 이렇게 또 검게 되어 있는 듯한 부분이 있는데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음, 옆쪽에서 보면 이렇게 층수가 높아서 네, 커팅 가능한 층수 나타나고요. 옆쪽에서 보이는 수형도 이렇게 반듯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속 얼굴 안쪽에서 전체적인 느낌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요. 두 번째 아이 설백 마리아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이 아이도 뿔이 튼튼하게 나오고 있고요. 지금 사이즈는 약 팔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이십일 다시 이십이 번 설백 가격 십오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이십일 다시 이십삼 번 설백마리아입니다. 네, 세 번째 설백마리아 아이고요. 음, 또 다른 아이들보다는 이렇게 또 큼지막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얼굴 반듯하고요. 얼굴 안쪽부터 바깥쪽까지 예쁜 색감의 네, 설백마리아만의 느낌 잘 표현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얼굴에서 아래쪽 요 부분과 네, 요 부분에 음, 약간 또 강했던 상, 음, 햇빛이 조금 강해서 그런지 요렇게 또 상처난 부분이 있다는 거 확인시켜 드리고요. 옆쪽에서 보면 요 아이 일 층, 이 층, 삼 층 가지면서 커팅 가능한 층수 나타나면서 옆쪽에서 보이는 모습도 이렇게 반듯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 사이즈 괜찮고요. 안쪽부터 바깥쪽까지 예, 깔끔하게 색발현 나오는 네, 설백마리아 네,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네, 요 아이 뿔이 잘 나와 있고요. 네, 사이즈는 지금 약 팔 센티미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십일 다시 이십삼 번 설백마리아 가격 십육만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십일 다시 이십사 번 호피마리아입니다. 네, 호피마리아 음, 아이인데요. 약간 세엽적인 잎장 가지면서 잎장 끝으로는 약간 붉은 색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호피마리아 중에서도 약간 음, 짙은 녹을 가지면서 약간 무게감 있는 그런 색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옆쪽에서 보면 예, 층수가 높아서 커팅 가능한 층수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아이 한번 커팅할까 하다가 뒤쪽에 보니까 이렇게 자구가 하나 나오고 있어서 커팅을 안하고 그대로 키웠던 아이고요. 아, 요 아이 아래쪽에도, 아, 아래쪽에도 지금 자구 하나가 더 나오네요. 위쪽에 하나, 아래쪽에 하나, 이렇게 자구 두, 가, 두 아이가 나오고 있습니다. 음, 얼핏 봤는데 하나이만 봤는데 이렇게 또 아래쪽에 보니까 두 아이가 나오고 있네요. 음, 아, 커팅을 안 하길 잘했는 것 같고요. <laughs> 네, 이렇게 예쁜 얼굴 가지면서 두 아이 자구를 가지고 있는 호피마리아 네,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아래쪽에 층수 좋고요. 위쪽에서 보이는 무늬와 얼굴 상당히 또 예, 느낌 괜찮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 뿌리는 굉장히 튼튼하고요. 지금 요 아이 아, 사이즈는 지금 약 십 점 오 센티미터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 이십일 다시 이십사 번 호피마리아 가격 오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이십일 다시 이십오 번 파라다이스 마리아입니다. 아, 반듯한 얼굴 가지면서 통통한 잎장 보여주고 있고요. 잎장 끝에 이렇게 핑크빛 물들면서 음, 상당히 또, 어, 또 특색이라 그래야 될까요? 이런 색감적인 매력이 상당히 또 눈에 띄는 아이입니다. 전체적인 수형도 반듯하고, 아, 다만 아래쪽에 이렇게 약간 불, 검붉게 되는 요런 특징이 있는데 요런 점이 괜찮다 하면 그대로 어, 성장시켜도 될 것 같고요. 요런 부분이 싫다 하시면 층수가 좋아서 한번 커팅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파라다이스 마리아 아이고요. 요 아이 뿌리 잘 나와 있고요. 지금 사이즈는 약 칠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이십일 다시 이십오 번 파라다이스 마리아 가격 십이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이십일 다시 이십육 번 도감 마리아 철화입니다. 네, 앞쪽부터 뒤쪽까지 엮임 반듯하게 만들어지고 있고요. 위쪽에서 보면 좌우 대칭 깔끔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도감 마리아만의 약간 노란빛을 띠는 이런 색감이나 엮임, 엮임 쪽으로 보이는 이런 녹색감은 상당히 또 깔끔하게 나오고 있고요. 음, 옆쪽에서 보면 네, 이렇게 동그랗게 예쁜 수형 만들어지면서 가지런하게 층수 올라가고 있습니다. 뒤쪽까지도 엮임 반듯하게 내려오고 있고요. 전체적인 잎장에도 이렇게 또 큰 상처 없이 깨끗하게 잎성 나타나고 있고요. 네, 전체적인 모습 네, 체크해드립니다. 네, 이 아이 뿌리, 뿌리 잘 나와 있는 아이고요. 전체적인 사이즈는 지금 약 가로가 약간 또 삐트네요. 가로가 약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세로 사이즈가 지금 약 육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십일 다시 이십육 번 도감 마리아 철화 가격 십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이십일 다시 이십칠 번 아카이슨 글래머 아이입니다. 상당히 또 반듯한 얼굴 가지고 있고요. 이 손톱과 라인 따라서 붉게 물든 이런 색감 자체가 상당히 또 매력적으로 보이는 아이입니다. 전체적인 사이즈도 괜찮고요. 아래쪽에 보면 이렇게 층수 높게 나오면서 전체적인 밸런스도 상당히 또 괜찮게 나오고요. 잎장으로도 네, 큰 상처 없이 깔끔하게 잎성 표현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얼굴에서 네, 사이즈는 지금 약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고요. 아래쪽에 보면 요, 음, 요 잎장이 일 층이 되네요. 일 층, 이 층, 삼 층 이렇게 층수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이십일 다시 이십칠 번 아카이슨 글래머 가격 팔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이십일 다시 이십팔 번 몰게인입니다. 네, 요 아이 뿌리가 지금 튼튼하게 박혀있는 아이고요. 음, 얼굴 안쪽부터 통통한 잎장 가지면서 잎장으로 보이는 깔끔한 색발현 나타나고 있습니다. 옆쪽에서 보이는 수형도 반듯하고요. 안쪽 얼굴부터 아래쪽까지 깔끔하게 색발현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전체적인 얼굴이고요. 네, 사이즈는 지금 약 팔 센티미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밸런스와 아래쪽 층수 그리고 튼튼한 뿌리 확인시켜 드리고요. 이십일 다시 이십팔 번 몰게인 가격 삼십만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십일 다시 이십구 번 나비금입니다. 나비금 아직까지 많이 유통이 되어 있는 아이는 아니고요. 음, 약간의 새엽적인 입장 가지면서 요 안에 전체적인 복륜이 상당히 또 깔끔하게 돌고 있습니다. 얼굴 안쪽부터 네, 바깥쪽까지 예쁜 색감 보여주고 있고요. 잎장으로도 내려 상처 없이 깨끗하게 잎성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 동그랗게 얼굴 만들어지면서 전체적인 밸런스가 상당히 괜찮게 나오고 있고요. 아래쪽에 보면 요 잎장이 네, 일 층, 이 층 가지면서 요 아이 커팅 가능한 층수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뿌리 네, 튼튼하게 박혀있는 아이고요. 잎장으로 보이는 이런 색감, 네, 그리고 옆쪽 층수와 전체적인 이런 얼굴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사이즈는 지금 약 팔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이십일 다시 이십구 번 나비금 가격 이십오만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십일 다시 삼십 번 마릴린입니다. 네, 오늘 마지막 아이 마릴린 준비를 해봤고요. 어, 위쪽에서 보면 이렇게 얼굴 반듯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손톱 끝과 라인 따라서 약간 핑크빛이 도는데 요즘 이렇게 잎장 끝으로는 살짝 물이 들면서 네, 붉은 느낌의 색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쪽 얼굴이나 네, 옆쪽에서 보이는 수형은 상당히 반듯하게 나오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이렇게 층수가 높아서 커팅 가능한 층수 나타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이런 색감이나 밸런스는 상당히 또 괜찮게 나오고 있는 마릴린 아이고요. 네, 잎장으로도 네, 큰 상처 없이 깨끗하게 잎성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아이 뿌리, 네, 뿌리 튼튼하게 잘 나와 있는 아이고요. 전체적인 얼굴이 상당히 또 예쁘게 나오고 있는 네, 마릴린 네, 마지막 아이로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이 아이는 지금 사이즈가 약 구 센티미터가 나오네요. 이십일 다시 삼십 번 마릴린 가격 칠십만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